명주동을 세 가지 키워드로 표현한다면?
저는 예술, 커피, 따뜻함? 네. 강릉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국무용수 정은혜입니다.
강릉에서 이 년째 카페 이질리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김춘수입니다.
강릉의 옛 이름이라고 해요. 그래서 드라마 태조왕건에서도 에피소드로 명주동이 나왔다고 합니다.
오늘 또 촬영한다고 저도 나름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입고 왔는데 뭐 상, 상반신만 나온다고 미리 말씀을 <laughs> 해주셨으면. 캄보디아에 있는 최고급 후추를 사용하기 때문에
진짜 맛있어요. <laughs> 대박. 너무 맛있는데요? 어.
카페 이질리 앞에서 쭉 내리막 따라서 걸어가 보시겠어요?
와, 완전 동네 책방이다.
거기 사장님이 굉장히 감사한 게 어, 다른 지역에 있다가 이번에 이전을 하시면서 저희 카페에도 감사하게도 인사를 하러 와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지우개 선물도 주시고 그래서 굉장히 저도 기억에 남, 남는 그런 책방입니다.
어,
아기자기한 인테리어들도 많고 좀 되게 예쁜 것 같아요.
독립서점이 너무 좋은 게 책 이제 겉표지에다가 사장님들께서 직접 이 책 리뷰를 써주시더라고요.
어,
그래서 좀 그게 어쩌면 독립서점만의 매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최근에 많이 들더라고요. 어, 여기도 역시나. 네, 딱 있네요.
어,
어, 너무 귀여워요.
네, 여기가 바로 산소홀이라는 공방이에요.
이런 거 사장님 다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?
네, 하나하나 제가 다 제작하고 만들고, 네, 그러고 있어요.
어.
만지다가 파손하시면 사셔야 되거든요.
이러고 그,
조심하셔야 됩니다. <laughs> 어, 아니, 저 밑에 보시면 교동짬뽕 본점이라고 해서,
어, 사람 완전 많이 줄 서 있어요.
네, 그래서 저희는 갈 길 가도록 하겠습니다.
거기 제가 가다 보면은 학창 시절에 가장 좋아했던 김밥집이 나오는데 있을지 모르겠네요.
네. 어,
시장 골목에 있는 곳인데 갑자기 또 기억이 새록새록.
음.
김밥집 이름이 혹시 뭐예요?
엄마 손 김밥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?
아, 전국 어디에나 있다는, 예.
어, 아, 그쵸. 엄마 손 김밥. <laughs> 정말 맛있었거든요. 딱 거기는 김밥만 파는데, 어, 혹시 강릉 오시면 들려보시길 바랍니다.
어,
추천드립니다.
지금 여기서 길 한번 건널게요.
어, 엄마 손 김밥은 거기 있어요.
엄마 손 김밥을 찾았어요.
아, <laughs>
진짜 찐 맛집 같은?
네.
벌써 아침 이게 이른 시간인데도 당근 박스가 나와 있다는 건 장사가 잘 된다는 뜻입니다.
네.
아, 그렇죠.
강릉 토박이가 추천하는 맛집입니다.
네, 추천합니다.
어,
서부시장 길 따로 쭉 가시면은 강릉 문화센터가 최근에 그쪽으로 옮겼고 강릉 도서관 등등 문화 도시로 조금씩 이제 입히고 있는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거기에요, 거기. 그 저 사장님 아는 분이거든요. 한번 인사 한번 대신 해주세요. 어, 마르띠 안녕하세요 한번 해주세요. 마르띠.
마르띠 안녕하세요.
<laughs> 굉장히 당황하시네.
꼬막 피자 한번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려요. 이거는 방송인이자 요리 전문가이신 홍석천님 아시죠?
네네네.
그분도 극찬을 아끼지 않았던 그런 피자입니다. 자, 피디님.
네.
네, 그러면 그 음료 냉장고에서 콜라 하나 빼서 얼른 나올게요.
네.
너무 잔인한 아바타인데요.
네? 음료 냉장고에서 물 빼라고요?
빨리요, 빨리. 네, 냉장고 앞에서 콜라 하나 빨리 빼서 도망가세요.
음, 너무 옆에 계신데요?
아, 사장님이랑 친하신 거죠?
그럼요.
아, 네.
네, 빨리 빨리 도망 나오세요. 빨리 빨리.
들켰는 것 같은데요? 들켰는데요, 저?
요 교련복 한번 입을까요?
교련복이요?
<laughs>
이게, 이거, 이거 말씀하시는 거 맞으세요?